그렇게 무서운 이야기는 아니지만 살짝 오싹한 이야기니까 여기에 써볼게. 지금으로부터 거의 십 년 전. 학생이었던 나는 학교는 거의 나가지 않았고 이십사 시간 영업하는 음식점에서 아르바이트만 하고 있었어. 그 음식점 건물은 예전에 화재가 있었고 그때의 희생자로 추정되는 아저씨의 유령이 나온다고 알려져 있었지. 그 유령은 누구에게나 보일 정도로 존재감이 강하다고 하는데 나한테는 전혀 보이지 않았어. 직원들이 무서워서 하나둘 그만두는 가운데 알바 시작한 지 한 달쯤 된 내가 순식간에 심야 근무의 책임자가 돼버렸지. 그곳에서 일할 때 만난 알바 동료 엠씨에 대한 이야기를 써보려고 해. 엠씨는 굉장한 헤비스모커였어. 아직까지도 그 이상으로 담배를 좋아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 거의 항상 담배를 입에 물고 있었어. 보통 숨 쉬는 것보다 연기를 내품고 있는 시간이 더 길었던 것 같아. 그날 근무는 나와 엠씨 두 사람이었는데 일하자마자 가게로 전화가 걸려왔어. 상대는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 남성이었고 다급하게 엠씨를 바꿔달라고 말했지. 직원 개인에게 전화가 오는 건 거의 없는 일이었고 가게 전화로 사적인 통화를 하는 것도 좀 그렇다고 생각해서 나는 끝까지 전화를 넘겨주지 않았어. 무슨 용건이냐고 물어봐도 남자는 엠씨를 바꿔달라는 말만 반복했지.
그러니까 용건을 말씀해 주세요. 내용에 따라 바꿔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자 남자가 말했어.
아, 엠씨 집에 불이 났어요.
엠씨의 방에서 불이 난 모양이야. 전화를 건 사람은 화재 신고자였고 엠씨가 사는 아파트의 집주인이라고 했어. 식기를 닦고 있던 엠씨에게 수화기를 건넸지만 그의 반응은 무덤덤했어.
아, 네. 그렇습니까?
라는 말을 몇 번 되풀이하고는 그냥 전화를 끊었지. 그리고 다시 식기세척을 이어가는 엠씨.
어? 방에 불 났다는 거 아니야?
네, 불났다나 봐요.
아니, 놀라거나 뭔가 반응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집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음. 하지만 제가 돌아가면 가게에 혼자 남게 되잖아요. 제가 간다고 불이 꺼지는 것도 아니고 설거지도 아직 안 끝났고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는데 바로 또 전화가 걸려왔어. 상대는 아까 그 집주인이었지. 엠씨와 다시 이야기한 후 나는 억지로 엠씨를 돌려보냈어.
이십이 시에 근무 시작이었던 M씨는 이십일 시쯤에 집에서 샤워를 했어. 그리고 욕실에서 나오자마자 담배에 불을 붙였지. 몸이 젖었든 머리가 젖었든 그에게 가장 중요한 건 담배였어. 그는 담배를 입에 문 채로 머리를 수건으로 닦고 수건을 돌돌 말아 빨래 바구니에 던졌어. 그때쯤 문득 담배가 없어진 걸 알아차렸던 것 같은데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냥 새 담배에 불을 붙였지. 그리고 옷을 입고 가게로 출근한 거야. 당연히 M씨의 방은 불에 타고 말았지. 던져넣은 수건 안에 불붙은 담배가 있었던 거야. 쌓여있던 옷들이 불타기 시작했고 그 연기가 타오르는 걸 아파트 뒤편에 살고 있던 집주인이 발견하고 신고. M씨의 일터를 알고 있던 집주인이 직접 전화해 알려줬다는 상황이었지. 다행히도 M씨 방에 탈의실 주변만 불타고 불길은 잡혔지만 발화 지점이 탈의실이어서 경찰은 방화 가능성을 의심했어. 조사 결과 탈의실에서 M씨의 것으로 보이는 담배꽁초가 발견되었고 당연히 M씨는 소방서의 출두 명령을 받고 엄청나게 혼난 뒤 사유서를 썼다고 해. 그리고 아파트에서 나가달라는 말을 집주인에게 들었고 어쩔 수 없이 새 집을 알아보다가 값싸고 낡은 아파트로 이사를 하게 되었어. 이야기가 길어져서 미안한데 여기서부터가 본론이야. M씨의 새 집은 정말 형편없는 곳이었어. 한번 가본 적 있었는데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낡은 집이었지. 여섯 조짜리 다다미 방이 두 개, 변기와 문이 이상하게 가까운 화장실, 한 명이 웅크리고 들어가면 꽉 차는 정사각형 욕조. 어딜 봐도 팔십 년대 분위기가 넘치는 그 아파트는 일 층과 이 층에 각 세 개씩 총 여섯 개의 방이 있었어. 이 층 맨 끝 방이 M씨의 방이었고 나머지는 일 층에 흑인 세 명이 같이 사는 것 말고는 전부 빈방이었지. 영감 같은 건 없는 내가 보기에도 뭔가 나올 것 같은 아파트였지만 M씨는
그냥 낡았을 뿐 여기엔 아무도 없어요.
라고 했어. 아니, 없었다라는 표현이 더 맞을지도 몰라. M씨는 원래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을 듣고 일부러 우리 가게에 온 괴짜였어. 그는 당연히 이상한 집들을 찾아다녔고 몇 군데를 발견했다고 했지. 하지만 그런 집들은 유령이 있다는 소문이 있는 만큼 퇴마나 리폼 등에 돈이 들어가 있어서 대부분 월세가 비쌌고 프리터 신분인 M씨가 감당하기 어려운 곳뿐이었다고 해. M씨의 말에 따르면 오히려 아무도 손대지 않은 낡은 집일수록 유령이 없다고 하더라고.
그렇게 유령 나온다는 집들을 돌아다닌 엠씨는 그중 몇 명을 데려오고 말았어. 새 집으로 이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알바를 마치고 돌아온 엠씨는 자기 방 문 앞 복도에서 어떤 여자아이와 마주쳤어. 그 여자아이는 엠씨 방 문 앞에 쭈그리고 앉아 있었다고 해. 엠씨는 몇 군데 둘러본 소문 있는 집 중 하나에서 그 여자아이를 본 적이 있었어. 초등학교 고학년쯤 되어 보이는 그 아이는 계속 아래를 보고 있어서 얼굴 표정은 보이지 않았다고 해. 그리고 엠씨가 바로 옆을 지나가도 아무 반응도 없었대. 담배를 문 채로 재미없다고 말하며 엠씨는 열쇠를 열고 방으로 들어갔어. 그리고 그대로 커튼으로 햇빛을 맞고 잠이 들었지. 밤이 되어 일어난 엠씨는 담배에 불을 붙이고 샤워를 하려고 욕실에 들어갔어. 그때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어 욕조의 뚜껑을 열었지. 그 안엔 그 여자아이가 있었다고 해. 하지만 이번에는 얼굴을 들고 있었대. 그 여자아이는 웃고 있었어. 그런데 그 웃음이 눈을 아주 심하게 치켜올렸던 기괴한 미소였다고 해. 놀란 엠씨는 뚜껑을 닫고 그대로 출근했지. 일터에 도착한 엠씨는 기쁜 표정으로 웃는 유령은 처음 봤다며 나에게 말을 걸었는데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 다음 날 엠씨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욕조를 확인했지. 조심스럽게 뚜껑을 열어봤지만 아무것도 없었다고 해. 출근 전에 샤워를 하지 못한 엠씨는 그대로 옷을 벗고 샤워를 하고 티비를 보다가 잠을 자려고 했어. 이불을 꺼내려고 벽장 문을 열었을 때 벽장 속엔 그 여자아이가 있었어. 벽장 윗단에 앉아있던 그 아이는 역시나 기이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고 해. 놀란 엠씨는 소리를 지르며 벽장문을 닫고 다다미 위에서 그대로 잠들었어. 그렇게 해서 엠씨와 그 여자아이의 동거가 시작되었어. 변기 뚜껑 위, 방 구석 등 방 안에 어디든 보이긴 하지만 그 여자아이는 쭈그리고 앉은 자세로밖에 나타나지 않는다고 해. 그리고 나타나는 순간이나 사라지는 순간을 본 적이 없대. 사라지는 순간을 확인해 보려고 여자아이 앞에서 똑같이 쭈그리고 앉아 있어 봤대. 하지만 그 미소를 계속 바라보는 건 도저히 참을 수 없었다고 해. 아무리 노력해도 견딜 수가 없었대. 눈에 들어와 있는 동안은 몇 시간이든 거기에 있었지만 잠들거나 방을 나가면 사라졌다고 하더라고.
혼자 사는 외로운 서른 살 직전의 남자였던 M씨. 취미는 게임과 담배, 같이 사는 건 귀신 여자아이. 당연히 야한 생각도 여러 번 들었다고 해. 하지만 방에 있으면 성욕은 물론이고 식욕도 생기지 않았대. 만져볼 생각조차 들지 않았고 그것조차 서지 않았다고 해. 담배조차도 별로 피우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았다고 하더라. 물론 일반인 정도는 피웠지만 말이야. 말을 걸어도 반응이 전혀 없어서 그냥 자는 수밖에 없었다고 해. 결국 M씨와 그 여자아이의 동거는 일 년 가까이 이어졌어. 어느 날 문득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문을 열거나 닫아보았지만 그 아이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대. 그 대신 다른 현상이 나타난 거지. 그 다른 현상에 쫓겨난 건지 아니면 그 현상을 일으키는 게 사라진 여자아이인지 진실은 아무도 몰라. 없어졌다고 말하며 담배 연기를 내뿜는 M씨는 조금 외로워 보였어. 다른 현상에 대해서는 다른 기회에 쓸지도 모르고 안 쓸지도 몰라. 별로 대단한 건 아니니까.